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자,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이죠. 바로 한싹입니다. 자, 흐름으로 볼 때 길게 횡보하다가 자, 연속적인 상승 뒤에 좀 조춤하면서 자, 정규장에서 마이너스 4.62% 하락은 했는데 다시 한번 시간이 소폭 상승하면서 6,870원이죠. 자, 그렇다면 내가 한싹이라는 종목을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이 계신다면요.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이 성공적인 투자 전략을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흐름 가운데 자, 한싹과 그리고 이 모코엠시스의 맞손이 있었죠. 특히 이 N2SF 사업 강화 기대감인데 한싹이 지금 문서 중앙화 솔루션 전문 기업인 이 모코엠시스와의 국가망 보안체제 체계죠. 이 사업 강화를 위한 전략적인 업무 협약을 체결한다는 내용이에요. 지금 망연계 문서 중앙화로 또 보안과 또 데이터 활용성 제고 차원에서 이 공공 또 국방 분야에 바로 N2SF 시장에 선제적으로 대응한다는 얘기입니다. 사실 뭐 최근에 여러 가지 해킹 사고도 있었고요. 최근에 또 보안주가 일제히 급등하는 분위기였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오히려 떨어지다가 다시 한번 시간에서 올린 흐름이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특히 보안주는 지금 해킹 이슈에 따라서 일제히 급등할 수 있는 지금 모멘텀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뭐 롯데카드도 그렇고 KT도 그렇고요. 앞서서 SK까지 지금 이렇게 뭔가 해킹 이슈가 나와주는 가운데 다시 한번요, 해킹 사고 확산과 더불어서 여러가지 지금 정부는 제로 트러스트 보안 지원 정책에 따른 자, 수혜가 기대가 되고 있는 겁니다. 특히 지금 보안을 위한 개발 지원에 총 100억 정도를 투입한다고 밝히자 관련주로도 매수세가 몰리고 있고요. 자, 결국 이제 최근에 AI 보안 또 양자 보안 기술 적용 확대와 더불어서 이 공공기관 및 또 기업 대상으로 하는 이 보안 솔루션 공급 이슈를 가지고 시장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차피 한싹은 여러분 응용 소프트웨어 또 개발 기업이기도 하고요. 이미 앞서서 이 마이크로소프트, 이미 트럼프, 또 머스크와도 AI 보안 논의를 한 바가 있고요. 트럼프 정부가 AI 인프라에 5천억 정도 달러를 투자하는 소식도 있어 왔죠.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의 시점 가운데는요, 지금 당장의 주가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주가를 띄울 만한 상승 재료가 있냐 없냐 훨씬 더 중요한데 확실한 모멘텀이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불안해하시거나 흔들리지 마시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해 보입니다. 아시겠죠? 자, 한싹 어차피 여러분 정보는 뭐예요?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010-2798-5485번으로 문자로 한싹이라 남기시려면 실시간 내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인 호재와 악재를 동시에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한싹이 앞서서 사실 모코엠시스와의 맞손 통해서 N2SF 사업을 강화하겠다는 얘기인데요. 자, 양사 간의 지금 새 정책 기조에 발맞춰서 한싹의 만연계 솔루션과 모코엠시스의 문서 중앙화 또 시스템을 연계하는 가운데 이 N2SF에 최적화되어 있는 통합 보안 기능을 자, 공동으로 개발할 방침이죠. 이게 단순한 뭐 기술 결합을 넘어서서 데이터 분류, tagging, 뭐 등급별 관리와 안전한 전송까지 충분히 아우를 수 있는 고도화된 N2SF 보안 체계를 구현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특히나 한싹은요, 이 망분리 환경에서 안전한 자료와 전송 또 감시 기록 기능을 통해서 충분히 안정적인 네트워크 운영을 제공하고, 또 모코엠시스는 데이터 송수신 과정에서 이 승인 결제 절차와 또 목적별 등급, 이 분류 기능을 적용해서 이 보안성이라든지 관리 효율성을 동시에 강화한다는 전략이에요. 그래서 최근에 급증하고 있는 랜섬웨어와 각종 사이버 공격 위험에도 적극적으로 대응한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이 망연계에 기반한 방어 기술, 또 중앙 저장소, 자동 백업 복구 기능을 연동해서 악성 코드 감염 발생 시에도 충분히 신속히 업무를 복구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구축하고요. 업무 연속성을 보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한싹 여전히 한국정보통신기술협회의 엄격한 심사 과정을 거쳐서 이 패스가드 AM의 기술적인 완성도와 또 품질의 우수성 인정받았습니다. 결국 여러분 한싹은 앞으로도요, 변함없이 정보 분야에 있어서는요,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또 다수의 공공기관에서 또 금융기관 포함해서 이 보안 솔루션으로서의 공급 계약을 체결하는 가운데 시장 점유율을 확대할 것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이 같은 소식 때문이라도 여러분 지금 한싹의 데이터에 다시 한번 관련주로서 매수세가 몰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 한싹 사실 뭐 해외 클라우드 공급사 아마존 웹 서비스와도 또 그리고 MS 마이크로소프트의 파트너사이기도 하고요. 또 국내로 볼 때는 한싹이 클라우드 공급사인 KT 클라우드와 또 네이버 클라우드, 삼성 SDS, 카카오 클라우드, 가비아 클라우드 할 것 없이 다 이렇게 여러 군데의 솔루션을 공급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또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건데, 과연 추가적인 이슈가 있는 것인지 호재로 작용할지 악재로 작용할지 모르는 상황에서 판단하기 좀 어려우실 텐데, 빠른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요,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차트로 돌아와서요, 지금의 하락 뒤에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는 반등 모멘텀 이렇게 현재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확실한 기회를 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지금들은 절대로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마시고 제가 관련 정보 함께 공유할 테니까요. 선택과 집중의 문제다라고 보시면 돼요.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간의 수익률이 다르느냐? 바로 정보 간의 타이밍이라든지 타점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런 의미에서 자, 한싹 정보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2798-5485번으로 문자로 한싹이라 남기시게 되면 실시간 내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인 호재와 악재를 동시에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다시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시고 성투의 결과물로 대박나시기를 바라면서 끝으로 9월에 특별한 선물 하나 공개할 테니까 빠르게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미리 추석 선물 좀 보너스 좀 챙겨왔습니다. 9월 당장 반드시 또 사야만 하는 히든 종목 숨겨진 급등주인데 더더 말고 딱 한 종목입니다. 자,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요. 자, 이 종목 여러분 지금 제 영상 보시면요, 문제없이 자, 충분히 수익 가져갑니다. 계좌 회복되거든요. 현재 마이너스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나 꼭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당장에 뭐 큰 돈보다는 손절 없이 수익을 좀 차곡차곡 싸고 싶다 하시는 분들, 뭐 최소 나는 원금 확보 및 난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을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손절 위험 부담 없이 가져갑니다. 아시겠죠? 특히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 크게 이렇게 테마로 엮여져 있죠. 2차전지라든지 로봇, 또 AI 반도체, 최근에 핫한 또 스테이블 코인까지 9월에 급등 테마주라 보시면 되는 건데, 여러분 이거요 놓치시면 진짜로 후회하십니다. 저가 매력 핵심주란 말이에요. 여러분 중요한 거는요, 무슨 얘기냐, 바닥에서부터 이미 다져왔습니다. 바닥이 다진 대장주고 확실한 뭐가 있다? 그렇죠. 재료가 있고요. 이슈가 즐비하다. 대형 호재가 무려 3개나 되고요. 이미 9월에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 시세 분출이 그리 멀지 않았습니다. 자, 이런 종목은 여러분 특징이 좀 있습니다. 왜냐? 강력한 급등주 차트거든요. 충분히 매집한 구간이 있고 그러고 나서 재차 크게 상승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는 전략. 이런 고수익을 내시는 분들 특징이 뭔지 아세요? 바닥에서 저점, 타점 잡은 다음에 크게 올랐을 때 고점에서 매도하고 이때 또 쭉 가는데 또 물리신 분도 계실 거고 그냥 가져가신 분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쭉 진행하다가 또 떨어졌을 때 자, 바닥에서부터 다시 한번 저점 잡고 또 올라왔을 때 고점에서 매도하는 이런 타점을 굉장히 잘 잡는단 말이죠. 여러분을 위해서 타점 잡는 방법을 제대로 알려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야 여러분들 수익을 보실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대표적으로 종목들이 이렇게 바닥을 다지고 나서 크게 우상향으로 올라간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뭐라고요? 타점을 잡되 저점에서 타점 잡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고점에서 우리 매도만 하면 충분히 차익 실현이 가능하다. 제가 도와드린다는 얘기 여러분. 자, 그래서 결국엔 여러분 중요한 건 뭐다? 자, 이렇게 이런 종목들은 이미 유보율이나 봤을 때 최소 1000%만 되더라도 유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큰데 무상증자 이슈를 가지고 그만큼 지금 이슈가 될 수 있고요. 자본금이나 자본총계도 여러분 딱 갖춰져 있습니다. 한마디로 재무적으로 안정적이다. 세력도 이미 바닥 매집 완료됐기 때문에 여러분들 준비 다 완료된 상태고요. 품절주이다. 애초에 주수가 많지가 않아요. 그러면 저가 매력의 핵심적인 테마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여러분 중요한 거는요. 지금도 우상향으로 꾸준히 진행 중에 있다는 거. 지금이 여러분 정말 절호의 기회고요. 놓치면 절대적으로 후회하십니다. 놓치지 마시고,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 관련해서 지금 감사 인증샷 꾸준히 보내준 이유가 있습니다. 수익을 보면 인증샷 자연스럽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여러분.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요. 자, 여러분들 함께 운영할 수 있는 텔레그램방 운영 중에 있습니다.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시는 분들 꽤 많이 있는데 아직도 못하시는 분들 계세요. 제가 9월 한 달 내내 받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텔레라고 남기시면 돼요. 텔레나 입장이라고 남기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앞에 보이는 번호 010-2798-5485, 010-2798-5485 번호로 제 채널 링크라든지 그쵸, 링크 주소 더 빠르게 여러분 입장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 저를 꾸준하게 또 응원해 주신 분들을 위해서 또 이 특별한 이벤트 하나 준비했는데요. 바로 쭌교수의 또 풍성한 가을 구독자 이벤트입니다. 자, 일단 9월 1일 오늘부터 9월 30일 한 달 동안 진행이 되는 거고요. 구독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급등주라 남겨주시면 돼요. 자, 문자 주신 분들 제가 무료 추천 종목과 단톡방 링크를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 추첨을 통해서 총 10분께는 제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아낌없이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 중요한 것보다 지금이 기회다. 02798-5485번으로 그냥 대박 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대박이라 남기시게 되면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종합적인 자료, 급등 가능한 종목들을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대박이라고만 남기시면 되는 거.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을 계기로 해서 여러분 모두가 다 정말 대박 나시고 성공적인 투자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